아, 두 번째 숲정원은 어, 생태 연못이 있어요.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이 오면 교육장으로도 사용하고 이제 수생식물이 자라고 있습니다. 주로. 또 이제 무궁화 교육을 위해서 이렇게 무궁화 정원이 연결돼 있고요. 아, 여기 가면 숲속에서 산림욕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지금 이제 조성되어지고 있습니다. 야생화 길이 있고요. 자, 그다음에 대부분 원형으로 지어졌어요. 정원들이. 지금 여기는 해당화 밭인데 좀 관리가 어렵습니다. 자, 이곳은 어, 반려동물들이 있어요. 날마다 유정란을 낳아서 어, 우리에게 건강한 알을 주고 있고요. 또 이렇게 어, 토끼와 작은 동물들, 오골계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또 자코뱅 비둘기, 내가 가면 막 이렇게 먹을 것 때문에 쫓아와요. 자, 아기 비둘기들이 이제 제법 많이 컸네요. 자, 앵무새는 어디 갔을까요? 여기에 있고요. 자, 얘는 날마다 알을 낳아주고 있고 이제 부화하려고. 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봐요, 그쵸? 이제 항상 자연 부화하고 있고 알을 낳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먹을 알은 또 요렇게 매일 청란입니다. 자, 자, 여기 한 삼십여 마리의 어, 자코뱅 비둘기라는 반려 비둘기와 애완용 토끼들, 귀가 처진 그 공작 귀족 토끼들이 <laughs> 이제 나왔어요.